내 땅 가격 궁금한 적 있으시죠? 오늘은 알아두면 좋은 공시가격에 대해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공시가격은 정부가 매년 전국의 토지와 건물의 적정 가격을 조사하고 산정해 공시하는 가격을 말합니다. 여기서 토지와 건물이 나뉘는데요. 토지는 공시지가, 주택은 단독주택 공시가격과 공동주택 공시가격으로 나뉩니다. 국토교통부에서는 토지가 어떻게 이용되고 있는지, 주변 환경은 어떤지 등등을 고려해서 표준 토지와 표준주택의 적정 가격을 산정하고 매년 공시하는데요. 이게 바로 공시가격의 기준이 되는 표준지 공시지가와 표준주택가격입니다. 먼저 토지의 적정 가격인 개별 공시지가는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지자체에서 조사한 개별 토지의 특성과 비교 표준지의 특성을 비교해서 매년 결정 공시하는 개별 토지의 제곱미터 단위 면적당 가격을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개별 주택 가격은 표준 주택 가격을 기준으로 개별 주택과 비교 표준 주택의 특성을 비교해서 결정 공시하는 개별 주택의 가격이겠죠. 단독 다가구 주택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아파트와 연립, 다세대 같은 공동주택 가격은 국토교통부가 적정 가격을 매년 조사해 결정합니다. 이렇게 정해진 공시가격은 각종 세금의 기준이 됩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토지와 관련된 국세, 지방세 및 건강보험료, 기초연금. 개별주택가격과 공동주택가격은 주택에 대한 세금과 건강보험료 등 각종 조세부과의 기준으로 활용합니다. 인터넷창에 부동산 공시가격 알리미를 검색하면 지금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 공시가격에 대한 의견 제출이나 이의 신청, 이 밖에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이쪽으로 문의해주세요. 당연히 가능하죠. 광진구에서는 개별 공시지가에 대해 감정평가사 상담제와 구민과 함께하는 현장조사 구민참여제를 운영하고 있고요. 개별 공시지가 결정 공시에 대한 모바일 알리미 서비스도 있으니 언제든지 광진구 부동산정보과로 문의해주세요. 이렇게 공시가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우리 집 세금과 가장 밀접한 공시가격, 한 번쯤 관심 가지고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